어, 저는 저희 남편이 이천이 년 위암 판정을 받고 어, 이 년 반 동안 투병 생활을 하다가 소천하였습니다. 어, 저는 남편이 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그 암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본의 아니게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불교 신자였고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제가 아무것도 잘 모를 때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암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이 죽을 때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누군가 반드시 오는구나. 제가 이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또 그 죽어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고, 그리고 죽을 때 반드시 누군가가 오는데 그 사람들은 이걸 보는 거예요. 보면서 두려움에 떨고 이 두려움을 넘어서 공포 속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서 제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이 죽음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지 제가 똑똑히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도 잊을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환자 이름은 제가 지금 잘 기억하지 못하는데 그 아내 이름은 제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 아내 이름은 정자였는데 이 아내의 남편도 그 저희 남편과 똑같이 위암 말기 환자였고 장이 막혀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라 기운이 하나도 없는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아내 이름을 막 부르는 겁니다. 제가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정자, 정자, 무서워, 무서워. 나를 데리러 왔는데 너무나 무서워. 막 이렇게 미친 듯이 소리를 치는 겁니다. 그때 저하고 얘기하고 있던 그 환자의 아내가 저도 같이 들은 거죠. 이 소리를 듣고 남편 옆으로 뛰어갔습니다. 뛰어갔는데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기운이 하나도 없는 그 환자가 어디서 그런 힘이 났는지 이렇게 아프니까 누워 있잖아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아내의 목을 있는 힘껏 갑자기 이렇게 헤드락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꽉 조이는 겁니다. 조이면서 같이 가자고. 나를 데리러 왔는데 너무 무서워서 자기는 혼자 못 간다고 같이 죽자고 미친 듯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너무나 놀랐습니다. 너무나 당황을 해서 이 환자가 이렇게 하면서 아내가 숨을 못 쉴 정도로 너무나 꽉 이렇게 목을 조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풀어줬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숨을 못 쉴 정도로 아내의 목을... 며칠이 지난 다음에 이 환자가 임종하게 되었는데요.
이 환자가 임종할 때도 심장 박동이 삼십 이하로 떨어졌는데도 죽지를 못하고 가쁜 숨을 계속 몰아쉬면서 삶의 줄을 놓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암센터에 있으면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봤는데 대부분 환자들은 삼십 이하로 떨어졌, 떨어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도 심박이 삼십 이하로 떨어져서 제가 이제 속으로 아, 이 사람 이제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숨을 이렇게 이렇게 쉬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다시 숨을 쉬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그 상태에서 조금 또 유지하다가 또 심박이 삼십 이하로 이제 뚜두두두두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가 나서 아, 이제 또 죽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또 이 환자가 이렇게 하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또 숨을 쉬는 겁니다. 이거를 삼 일 동안이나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옆에서 지켜보는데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고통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흉내 낼 때도 너무 힘들거든요. 저 같으면 너무 힘들어서 삶의 줄을 놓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삼 일 동안 이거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서 지켜보던 그 아내도 나중에는 지쳤습니다. 이걸 삼 일 동안이나 계속하니까요. 그리고 이 환자가 그 눈에 보이는 이 환자의 그 겉모습도 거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눈에 있는 흰자에 있는 실핏줄이 다 터져서 눈에서 피눈물이 나고, 그리고 먹지 못하니까 링게를 맞아서 몸이 이렇게 붓는 거예요. 근데 보통 붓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부어요. 부어서 나중에는 제일 큰 환자복도 맞지 않고 나중에 이렇게 벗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겨우 속옷 한 장만 입게 되었고, 그리고 또 소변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되지 못하니까 마치 그 풍선에 물을 이렇게 가득 넣어서 바늘구멍을 이렇게 뻥뻥 뚫어 놓은 것처럼 몸에서 소변이 그런, 사, 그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빠져나오면 옷이 젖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이 속옷을 갈아입힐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이 너무 부어 있, 부어 있으니까 옷을 갈아입힐 수도 없고 시트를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환자 옆에 가면 환자 몸에서 소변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지켜보는데 너무나 끔찍한 거예요. 너무나 두렵고. 그러니까 이 환자가 그런 모습과 그런 숨소리로 삼 일을 그렇게 버티다가 임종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이 환자가 임종할 때도 눈을 감지 못하고 눈을 뜬 채로 임종을 했습니다. 제가 이걸 옆에서 이 환자가 죽을 때까지 지켜보면서 제가 이 환자를 딱 보는데, 야, 이 사람이 삶의 줄을 쉽게 놓지 못하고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구나.
제가 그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를 보면서 저희 남편도 똑같이 위암 말기 환자고 가망이 없다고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이고, 그래서 마지막에 입원한 거거든요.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에 있는데 본인이 저런 모습으로 죽는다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두렵고 끔찍할까. 제가 이 마음이 들어서 그 남편이 그 환자가 죽는 모습을 보지 못하도록 제가 이렇게 커튼을 쳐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의 숨소리, 이 숨 쉬는 소리를 한 번만 들어도 소름이 끼칩니다. 그리고 가끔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이 소리를 듣지 못하도록 제가 남편의 귀를 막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미 저하고 남편에게는 이 죽음의 공포가 그대로 임해버렸어요. 죽음이 너무나 무서워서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나서 그 며칠이 지난 다음에 제가 이렇게 남편하고 밤에 잠을 자는데, 잠을 자는데 남편이 갑자기 자, 저를 이렇게 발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뻥뻥뻥 이렇게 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깼습니다. 깼는데 남편이 막 울면서 화를 내면서 두려워하면서 내가 너를 얼마나 불렀는데 왜 대답하지 않냐고, 내가 너를 얼마나 불렀는데 왜 일어나지 않냐고, 나를 데리러 왔다고, 나 무섭다고, 침대를 이렇게 뺑 둘러쌌다고, 너무나 무서워, 지은아 나 무서워. 막 이렇게 다 큰 어른이 울면서 막 울부짖는 거예요. 막 울면서. 근데 제가 그때 남편의 눈을 봤습니다. 눈을 봤는데 이 눈이 공포에 질려 있는 거예요. 그 눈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이렇게 공포에 질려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영적으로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제가 영적으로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남편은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하는데 어떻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두 번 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두 번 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남편은 그때마다 두려워했고 그때마다 공포에 떨었고. 그래서 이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남편이 죽기 정확히 이 주 전에 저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한 언니를 보내주셨어요. 이 언니가 그 원목실에 계신 전도사님께서 어, 부탁하셔서 기도해 주러 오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 대학병원에 가면은 각 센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언니가 원래 암센터 담당이 아닙니다. 다른 센터 담당인데 그 전도사님께서 이 환자는 꼭 가서 기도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부탁을 받고 저희 부부에게 기도해 주러 오셨다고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래서 이 언니가 저희 부부에게 와서 많은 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고 그분의 이름이 예수님이며 이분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확히 이 주 후에, 그러니까 그게 이천사 년 이월 십사일 토요일 날 저녁인데요. 이 병원은 임종을 앞두게 되면은 일 인실로 옮겨야 됩니다. 그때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이 찬양이 생각이 나서 그냥 제가 아는 대로 그 남편에게 불러주었습니다. 찬양 하나를 불러주고, 어, 제가 남편에게 여보, 이제 편안히 가라. 내가 모든 일을 다 정리했고 이제 다 끝냈다. 그리고 당신 천국 가면, 천국 가서 하나님 만나면 내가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도록 당신이 직접 이렇게 하나님께 부탁해라. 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말이 끝나고 조금 있다가 맥박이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맥박이 삼십쯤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소천하였습니다. 그 남편이 장이 막혀서 두 달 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 얼굴은 뼈만 남았고, 그리고 눈은 안구가 안으로 꺼져서 눈꺼풀도 감기지 못하는 상태였고, 그리고 이 눈동자가 이렇게 맑고 투명해야 되는데 흐릿하면서 죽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혀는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요. 그리고 혼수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맥박이 막 떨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맥박이 삼십쯤 되었을 때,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환하게 웃는 거예요. 그냥 웃는 게 아니라 함박 웃음을 딱 지면서 입술이 이렇게 얼굴의 반을 차지할 정도로 이렇게 환하게 웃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이 절대 웃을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절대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아닌데 이 사람이 웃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야, 이 사람 누가 데리러 왔는데 어이없어서 웃는 건가? 어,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러면 그동안 나한테 고맙다고 웃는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왜 웃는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환하게 웃다가 심장이 멈추는 순간, 이렇게 띠 이렇게 되는 순간 그 남편의 그 얼굴이 원래의 얼굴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이 임종할 때 제가 혼자 이 임종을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너무나 놀라서 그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